가장 최종적인 목표예요. 자, 경영학의 퍼포먼스는요, 항상 딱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. 뭘까요? 경영학의 퍼포먼스는 딱 두 가지. 이거 아니면 이거예요. 뭘까요?
경영학으로서요?
경영학에서의 퍼포먼스는 딱 두 가지예요. 최종 목표가. 뭘까요?
올리거나 내리거나. 코스트 다운?
뭐가?
아까 그냥 매출이 올라가든지 코스트가 다운되든지. 예.
그렇죠. 그겁니다.
<clears throat> 용어가 좀 너무 그런데 아 괜찮아?
네. 네, 뭐 괜찮아요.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
예. 예.
비용, 매출 혹은 이익.
이렇게 예. 예.
네, 이게 높아지거나 비용을 내리거나.
올 비용이 다운. 예.
네, 이거예요.
음.
네. 그런데 대체로 모든 논문은 이 비용을 끝에다 잘 안 둬요.
음. 음. 음.
둘 수도 있어요. 이건 그냥 제가 보편적인 상황을 얘기하는 거지 비용이 논문의 끝에 안 나오는 없냐?
음. 예. 예. 음.
있어요. 있어요. 네, 대체로는 매출이나 이익이 끝으로 나온다 이거죠.
이거
성과에서. 네. 자, 그런데요. 제가 이 퍼포먼스 매출이나 이익을 높이는데 이게 최종적인 성과라면 중간 단계